안녕하세요. 논현동 장군신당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이월 달 궁수자리 별자리를 좀 볼게요. 어, 이분들은 참 옆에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끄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성격들이 많이 직설적인 분들이 많으세요. 한 가지를 꽂히면은 그거밖에 모르시고 앞만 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 촉망받고 빛을 대고 막 내가 대장되고 싶은 마음, 그런, 그런 성격들을 많이 가지고 계셔. 그리고 또 사람들이 많다고 해서 악인들만 있는 게 아니시거든. 이분들한테는 귀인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분들 성격 때문에 직설적인 거 그런 면 때문에 귀인들을 못 보는 분들이 많으셔. 도와주려고 손을 내미는 분들도 많으시고, 어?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한다든지, 응? 어디 직장을 다니신다든지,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상사가 됐든 밑에 사람이 됐든 도와주려고 손을 내미는데도 옆도 안 보고 뒤도 안 봐. 오로지 자기가 하나 당신 생각을 하면은 그것만 보고 달려가는 이 직성들이 많거든요. 이거 조금 고치셔야 돼요. 그래야지 본인들이 손해를 안 보시고, 어? 다 사람들한테 욕을 안 먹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밑대가리로 올라가려고 하는 성격들이 많거든. 내가 촉망받고 내 말이 맞아야 되고 내가 잘나야 되고 내 뜻이 옳아야 되고 이런 성격 조금 낮추셔야 돼. 그래야지 귀인들 말도 귀담아 듣고 귀인한테 덕도 보시는 거고, 사람들한테 또 어떻게 보면 밉상 밉상으로 볼 때도 많어. 왜? 남의 말 안 들으니까. 나만 잘났어요 해버리는데 어느 사람들이 예쁘게 보겠어요. 사람들 눈에도 예쁘게 보셔야지만 내가 손해 안 보고 잘 간다고 봅니다. 응? 그리고 또 이분들은 한 가지에 빠지면은 오로지 남의 말 진짜로 안 듣는 분들이죠. 내가 게임을 한다든지, 게임을 하면 하루 종일 게임에 빠져 있어야 돼. 빠져서 내가 만족을 할 때까지 추진을 해야 되는 양반들이. 내가 공부를 한다고 예를 들어서 수학 공부만 하면은 수학밖에 귀에 안 들리고 눈에 안 들어와요. 그래서 피해를 보세요. 이 말 뜻은 왜 그러시냐면은 사람들 말을 좀 따라주고 들어주시고, 어? 남들이 옆에서 충고를 해주시면 그 충고 한마디씩이라도 좀 들어주면은 본인들한테 이득이 됩니다. 주위를 좀 잘 살피세요. 왜냐하면은 이분들이 아직 시작도 안 한 양반들도 많으실 거고 시작해서 높이 된 분들도 많으실 거야. 근데 높이 된 분들은 본인의 성격 직성 때문에 많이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 안 하신 분들은 내가 수학 선생만 보고 가지 마세요. 선생이라고 한다고 수학만 가르칩니까? 그리고 선생 길만 가겠다고 그 앞만 보고 그 길만 쫓아가지 마시고 충분히 얼마든지 높이 될 수 있는 직성들이 있거든요. 성격들이. 옆에 주위 사람들하고 많이 왕래를 좀 하시고 대화도 좀 하시고 마음도 좀 풀어주고 열어주고 남들한테 욕을 먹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잘났네, 내가 우두머리네, 내가 제일 빛이 나네. 아니, 마음만 달려가면 뭐 한답니까? 사람 속에서 사람이 사는 거니까 너무 내 성격, 내 직성대로만 풀어먹지 말라고 하시는 소리야. 그래야지 본인들이 높이 될 수 있는 분들입니다.
또 하나, 한 가지만 보지 마시고 꿈을 좀 넓게 가지세요. 수학선생만 보지 마시고 변호사도 보고 의사도 보고 어? 여러 가지 좋은 이 직업들도 많이 있고 앞으로 크게 될 수 있는 내가 욕망을 가지셔. 한 가지만 보고 가다가는 본인들이 손해봐요, 분명히. 자, 이분들은 또 한 가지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사람들한테 본인은 모르지만은 말 한마디로 내 눈초리 하나 행동 하나로서 옆 사람들한테 상처를 줄 수가 있어. 응? 그래서 사람들이 괜히 아닌 마음을 먹게 되고 마음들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본인들한테 또 되돌아서 상처가 돌아올 수 있으니까 너무 직설적인 성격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나한테 귀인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손을 잡아주고 마음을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여러분, 응? 물론 좋아요. 직설적인 것도 좋고 성격이 대쪽 같은 것도 좋습니다. 올바르게 똑바르게 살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사람 속에 사람이 사니까 여러분들한테 사람이 끌었을 때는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손을 내밀어 주실 때는 손을 잡아주시는 게 본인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